와, 씨. 보이세요? 음. 면이랑 짠. Juns Bistro예요. 역대급 초간단 초고퀄 레시피 계속해볼게요. 짧게 한번 설명드리지만 보시면은 이 부분은 국물 낼 때 쓰시면 참 좋아요. 이 부분과 파란 부분을 나눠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매워. 육수로 쓸 부분은 다르고. 보시면은 이것도 바깥층이 마르면은요 질겨져요. 당연한 소리겠지만 이런 거 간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바깥에 딱 만져도 촉촉하지 않고 말라있다 그럼 과감하게 벗겨서 부드럽게 드시는 게 맞습니다. 아셨죠? 당연히 오랜 경력이 있으신 주부님들이라면 당연히 이렇게 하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자, 어슷썰기. 그리고 이렇게 밀어 썰어 주셔야 중간에 남는 부분 없이 잘 고루 썰립니다. 이렇게 밀어 썰어줘야 눈물도 덜 납니다. 즙이 터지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안에 즙들이 보존이 되면서 튀지 않고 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겠죠? 이렇게 곱게 썰었어요. 뚜껑을 덮어야 안 날아갑니다. 뚜껑 안 덮으시면 나중에 질긴 재료로 먹는 거예요. 자, 계속 해볼게요. 아이고 눈물이 난다. 아이고 눈물이 난다. <laughs> 제법 맵네요. 엄마 보고 싶어서 우는 거 아니야. 우리 엄마 건강해. 뚜껑을 딱 야무지게 덮어놓고요. 자, 자, 흑냄비예요. 오일을 약간 넉넉하게 올릴게요. 흑냄비도 예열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흑냄비도 신기하게 예열이 필요합니다. 삼십 기 정도는 택도 없고요. 한 오십 기 정도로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십 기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흑냄비가 열이 좀 늦게 돌지만 또 엄청나게 또 열 보존율이 좋으니까 기름도 많이 먹어요, 얘가. 그래서 강불로 절대 히팅을 하시면 안 돼요. 흑냄비는요, 중약불에서 중불 정도로 그런 느낌으로 히팅을 계속 해주시면 좋고요. 맨 처음에는요 약간 독특해요. 보시면 열이 엄청 빨리 돌았죠? 이러면 한번 오래 식혀주셔야 돼요. 흑냄비가 열 보존율이 또 미쳐가지고 오래오래 좀 식혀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일반 된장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약간 집에 좀 남은 된장이 있어서 그 재래식 된장으로 사용을 할게요. 된장찌개 돼버리겠죠? <laughs> 원래 마일드한 미소로 끓여주시면 좋고요. 저는 약간 어 무서워. <laughs> 자, 된장을 살짝 볶다가요. 이거 눌러붙어도 어차피 상관없으니까요. 신경 쓰지 말고 진행하세요. 오늘은 국물 요리니까 다 어차피 국물에 우러나옵니다. 돼지고기를 자, 그리고 살짝 기름을 뽑아줄게요. 김치를요, 묵은지를 쓰셔야겠죠? 자취생한테 피 같은 묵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laughs> 엄마한테 달라고 해야 돼. <laughs> 같이 한번 아우러 주면서요, 살짝만 볶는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게요. 불을 아주 살짝 미세하게 올렸어요. 이제 가만 놔두면은요, 지들끼리 알아서 익어요. 다 끝났습니다. <laughs> 진짜로 끝났어요. 이제 바로 여기다가요, 정종을 집어넣을게요. 사케예요. 여러분 집에 있는 백화 뽕뽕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불을 좀 올려서 비린내를, 남은 잡내들을 싹 없앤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게요. 불을 너무 강불로 올리면 어떻게 된다? 타버린다. 흙냄비가 열 보존율이 왔다죠. 그러니까 너무 중불에서 항상 의식하시면서 진행하세요. 일반 스텐팬은 그나마 덜 신경 써도 되겠죠? 자, 볶아주고요. 자, 좋아요. 지글지글하고 있죠? 여기다가요, 집어넣고 팔팔 끓여야 돼요. 용량이 생각보다 작네요. 큰 걸 샀는데 누구 코에 붙이려고 그죠? <laughs> 와, 벌써 색깔 진한 거 보세요. 엄청나네요. 여기서 파를 한번 볶는 레시피도 있는데요. 파는 여러분 선택이에요. 저는 파를 나중에 집어넣습니다. 푹 끓여줄게요. 이제 끝났어요, 여러분. 푹 끓여주고요. 이런 부분들은 잠깐 떠주잖아요? 그러면은 안쪽에 있는 뜨거운 거랑 바깥쪽에 있는 공기가 맞닿아서 투명해져요. 열 교환이 이루어진다는 거겠죠. 갑자기 식으니까요. 안에 있는 뜨거운 것들이 바깥에 나오려고 그러니까 투명해집니다. 긴 건 그냥 넘어가. <laughs> 보세요. 투명해졌죠? 그렇죠? 투명해집니다. 이렇게 보글보글 끓이시면은요, 불을 좀 죽이고요. 저는 바로 진행을 할게요. 약불로 바로 줄이겠습니다. 약불로 줄이고요. 혼다시를 넣을 거예요. 쯔유가 있으신 분들은 쯔유를 넣고 맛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저는 혼다시 하나만으로 조절을 하겠습니다. 시로다시도 넣고 이러셔도 되는데요. 딱 혼다시 하나로만 진행할게요. 이미 김치도 짜고, 그쵸? 혼다시도 어느 정도 염도가 있고 이런데 쯔유로 넣어버리면 엄청나게 짜지니까 웬만하면 혼다시 하나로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 투명하게 안 되지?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떠주세요. 지금 하얗죠? 한번 놔둬볼게요. 보자. 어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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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투명해지죠? 그쵸? 가게에서는 얼마나 많이 볶아두겠어요. 그쵸? 대량으로 투명해졌죠? 어? 자, 한번 돌아가고요. 이때 그 맛보기 하셔야 돼요. 맛보기 했는데 여러분 짠기가 부족하면 여기서 쯔유로, 혼쯔유 같은 거 있죠, 집에? 미림 같은 걸로 맛내기를 하셔도 됩니다만은, 김치 우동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한국에서 태어난 친구이기 때문에 아, 이것저것 넣지 않습니다. 여기서 맛보기를 한번 할게요, 제가.
아, 이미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짠기 딱 적당하고요. 맛도 완벽해요. 만약에 맛이 약간 밍숭맹숭하다라고 싶으시면은 미원으로만 진행하세요. 미원으로. 왜냐면은 여기서 면이 들어갈 거잖아요. 면에 물기가 있으니까 살짝 밍숭맹숭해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조금 짜네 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저는 치킨 파우더 준비해 놓은 게 있어서 치킨 파우더로 조금 넣고요. 어 조금 짜네 까지만 잠깐만 맛을 한번 볼게요. 아, 조금 짠가? <laughs> 요 정도까지만. 아, 너무 좋다. 근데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맛이 다 다르겠죠, 집집마다. 왜 다를까요, 여러분? 김치 맛이 다 다르니까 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묵은지 제품을 사용하셔서 만들면은 균일한 퀄리티로 나오겠죠? 공장김치 말이에요, 공장김치. 공장김치도 맛있어요, 여러분. 공장김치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어우, 조금 짠가? 됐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팔팔 끓고 있잖아요, 지금. 냉동면을 어, 실제 냉장 상태에서 유통하듯이 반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냉동면을 팔팔 끓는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식죠? 식어도 상관없어요. 왜 식어도 상관이 없냐? 식냐 안 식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뜨거운 물에 얘네들을 집어넣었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여기서 풀어주는 겁니다. 바로 풀어졌죠? 그쵸? 센터까지 얼음 있는 부분까지 다 열교환이 이루어졌어요. 이게 끝이에요. 여기서 바로 빼주시고요. 찬물로 박박 씻고 올게요. 이 과정이 왜 중요하냐? 전분을 이 표면에 묻어있을 수 있는 전분기를 싹 제거를 해주시는 게 바로 그 포인트예요. 냉동면에는 약간의 전분 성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써버리시면 질척질척하게 돼버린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박박 씻는 과정을 거쳐서 전분기를 쫙 빼주겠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움직일게요. 면 불어버리면 안 되니까 빨리 올게요. 여기에요. 면을 집어넣고요. 도마 쉐리 화학만 한 바퀴 돌려주고 치크와를 네, 한 곳에다가 파를 여기다가 하나만 하이라이트. 참기름을 꼭 넣어주세요. 이건 한국 음식입니다, 여러분. 참기름을요 한 바퀴만 둘러주세요. 들리시나요? 바글바글 소리? 너무 좋은데요? 김치 자체가 짜기 때문에 츠유로 가지 않고 미림도 없이 그냥 정종과 와씨 보이세요? 밖에 지금 꽤 춥거든요? 와, 이거 한 입에 넣으면은 무슨 맛일 것 같아요? 향이, 참기름 향이 확 하고 올라와요. 참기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laughs> 와, 일부러 같이 안 볶았어요. 살짝 적셔서 내놓는 걸로. 면 하나도 안 불었어요. 딱 좋습니다. 무슨 맛일까요? 음, 고소해요. <laughs> 돼지고기랑 김치랑 면이랑 쫙. 우와, 오늘 하루 승리한 기분. <laughs> 진짜 만들기 쉬운데 맛은 초미친 퀄리티니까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와, 아, 죽인다. 돼지고기랑도 면이랑 한 입. 음. 된장을 쓰는 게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충분히 짜겠죠? 와, 와, 비주얼 미쳤다, 그쵸? 어, 뜨거워. <laughs> 와, 깊다. 된장을 쓰는 게 이유가 있어요. 원래 아까미소를 써도 좋고요. 근데 일반 칩된장도 전혀 위화감이 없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아우, 치쿠아. 이 야채랑 당면이 든 게 작지만 큰 행복이야. 보이시죠? 야채랑 당근이랑 하루삼에 당면, 당면도 들어있고 너무 좋아요. 여기 보이시죠? 우, 행복한 이 기분. <laughs> 별게 다 행복해, 그죠? 여러분 행복 멀리서 찾지 마세요. 가까이 있습니다. 와, 오늘 하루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이런 맛있는 한 접시 먹고 기운을 차릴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하루하루를 즐기는 마법이겠죠? 이 사누끼 우동이요, 안 부는 걸로 좀 유명합니다. 워낙 쫄깃쫄깃해서 바글바글바글 끓으면서 먹는 이 한파 속에서, 그쵸? 친구들이랑 사케 한 잔씩 하시면서 소주 한 잔, 요즘에 하이볼 유행이잖아요. 하이볼 한 잔 하시면서 이렇게 즐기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바글바글 미쳤다리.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너무 깊고 맛있어요. 꼭 꼭 꼭 꼭 꼭 해 드셔보세요. 된장을 살짝 태우고 돼지고기를 한번 섞은 다음에 김치랑 버무려가지고 <laughs> 육수 넣고 파를 볶는 건 여러분 취향이에요. 저는 근데 파를 마지막에 넣어가지고 향을 좀 따로 뺐습니다. 이런 식으로 즐기는 법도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야, 진짜 맛있겠죠? 식는 거 기다렸어. <laughs> 나 뜨거운 거 못 먹는 남자니까. 혓바닥만은 연약한 남자. <laughs> 와, 너무 맛있어. 와, 어? <laughs> 어? 죽이죠, 여러분. 와. 음. 어. 아. 김치 투명하게 하는 것도 잊지 말고 배워가시면 좋겠어요. 그러나 이마. 음. 너무 맛있다. <laughs> 이요.
그만 까불고 먹어야지. <laughs> 치킨 파우더 혼다시 잊지 마시고요. 혼다시가 없으면 어떡할까요? 해물 닭병다로 하잖아요. 해물 닭병다. 근데 이 맛은 안 나와. 아셨죠? 아, 진짜 맛있겠죠? 어, 나 너무 좋아 지금. <laughs> 국물도 안 짜고 맛있어요. 면 때문에. 살짝 짜다 잊지 마시고, 살짝 짜다 또 잊지 마세요. 음... 아, 나 너무 좋아 지금. <laughs> 여러분, 올겨울 따끈따끈한 김치 우동과 함께 꼭 나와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메뉴 준비하러 갈게요. 자, 오늘의 Juns Bistro 재밌게 시청하셨을까요? 팬 하나에서 몽땅 만들어버리는 너무 간단한 레시피였죠? 비율도 정확히 지켜주시면은요, 진짜 눈 돌아가는 전문 매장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김치 우동 만들 수 있으니까 구독 알람 하시고 꼭 한번 해 드셔야겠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후기도 기다리고 있어요. 여튼지간 눈 깜짝할 새 시간이 흘러버리고 하루하루 나이만 먹어가죠. 요즘 드는 생각이 인생에 뭔가 의미가 있다, 의미 있게 살아야 한다, 뭐 이런 것들에 너무 강박적으로 뭔가를 이뤄내야 된다, 읽어야 한다는 그런 가치들에 사로잡혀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전후에 초고속 성장을 이루면서 굉장히 많은 부작용들이 있죠. 예전에 흑백 영상이었는데요. 프랑스 코미디언이 미국 백만장자가 멕시코 어부에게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주겠다 이러면서 풍자하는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요. 멕시코 어부는 조용하고 소박하게 살고 있는데 미국 백만장자가 왜 이렇게 살고 있냐며 막 설교를 하죠. 물고기 잡는 시간을 늘리고 회사를 차리고 뉴욕에 가서 상장을 하고 돈을 벌고 벌어서 결국 귀결되는 거는 은퇴하고 나서 유유자적한 삶을 살아라. 뭐 결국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우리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들, 소망하는 것들, 그리고 꿈꾸는 것들 뒤에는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핵심 감정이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가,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는 그러한 기회도 반드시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그렇지만 여러분을 위한 시간, 하루에 한 시간, 일주일에 몇 시간 반드시 가지는 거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긴 인생에서 어떤 자세로 자기 스스로와 함께하는가, 이 부분 항상 강조드리고 있으니까요. 휴식과 맛있는 음식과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풍요로운 인생을 꾸밀 수 있는 그러한 리프레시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튼지간 오늘의 Juns Bistro 뜨끈뜨끈해지는 요리로 찾아뵙죠. 다음에도 또 맛있는 음식으로 인사드려야 되니까요. 빨리 가게문 정리해보고 다음 메뉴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알람 잊지 마시고요. 소녀 식탁 많이 방문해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준스 비스트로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이거 장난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와. 아, 뭐든 아무튼 먹어봐. <laughs>